지난 설 명절을 지나고 또 이렇게 아, 아, 새로운 또 이월 첫 주일을 맞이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새로운 마음과 또 새로운 아, 다짐과 결단으로 어, 주님 앞에 서게 됩니다. 아, 우리의 물론 우리의 뜻과 계획이 있지만 올 한 해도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내가 살아가리라고 하는 이 다짐과 고백으로 오늘 주님 주시는 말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국의 육이오 전쟁 동안에 군인들뿐만 아니라 수많은 국민들의 생명이 죽음으로 내몰렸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에 남부 통틀어 사상자 합계가 오백만 명이었고 외국 군인들의 사상자의 합계가 오십만 명이었습니다. 이때 발생한 수많은 고아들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없어서 비참하게 죽어갈 때에 미국 정부가 매우 위험하다고 가지 말라고 지정한 나라가 바로 전쟁 중인 한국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미국 선교사들은 전쟁이 극심한 한국에 목숨을 걸고 건너와서 수십만 명의 고아들을 돌보면서 자신들을 희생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선교사들에게 제대로 고마움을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물론 일부 한국 교회는 선교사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하기도 했지만 그 선교사들을 파송한 미국 교회와 미국 선교사, 미국 성도들에게는 아무도 감사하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선교사들을 파송한 미국 성도들의 수많은 선교 헌금에 대해서 한국 교회와 성도들은 그 고마움에 감사하다고 직접 찾아가서 그들의 손을 잡고 고마움을 그렇게 표시하지 않았습니다. 선교사들에게 고맙다고 말한 것이 모든 감사의 말이었고 모든 표현의 전부였습니다. 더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 당시 한국의 수많은 고아들을 한국 정부가 손 놓고 있을 때에 미국 성도들은 돈을 모았고 한국 고아들을 한국 정부가 관심 두지 않을 때에 미국 성도들은 선교사들을 직접 한국에 파송했고 한국 고아들을 한국 정부가 배고픔과 추위 속에서 외면했을 때에 미국 성도들은 눈물로 기도하면서 전쟁 중이고 생사를 보장할 수 없는 한국으로 선교사들을 파송해서 고아들의 눈물을 직접 닦아주었고 고아들의 배고픔을 직접 해결해 주었고 고아들의 외로움을 직접 껴안아 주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에도 한국 교회와 한국 정부에서 아무도 미국 기독교 교인들에게 감사의 말도 직접 하지 않았고 미국 교회 교인들에게 찾아가서 손을 잡아주지 않았습니다. 인생이란 위급할 땐 큰 도움을 받아도 정작 위기에서 벗어나면 그것을 기억하고 감사의 말을 전하는 자는 극히 드뭅니다. 한국으로 직접 왔던 미국 선교사들은 보았지만 한국으로 선교사를 보내서 큰 도움을 준 미국 교회와 성도들을 아무도 보지 못했고 그래서 아무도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생의 냉정한 그런 모습일지 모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는 바울도 목회를 하고 아볼로도 목회를 했던 교회입니다. 심지어 일찍이 베드로의 예루살렘 집회에도 참석해서 은혜를 받았던 자들도 있었고 예수님만 믿기로 작정한 그런 신앙의 용사들이 많았던 교회 중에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열정과 헌신은 모든 교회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인, 교인들의 문제점은 그들의 헌신이 없어서, 그들의 열정이 없어서 생긴 그런 문제가 아니었어요. 너무나 열심을 내어서, 너무나 헌신적이어서 생긴 문제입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에서 큰 영향력을 끼친 말이 어눌하지만 능력과 지식이 많았던 바울과 말과 성경에 능한 아볼로 계열의 성도들로 교회는 양분되어 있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이 두 계열로 나누어져서 서로 자신들의 우월함을 은근히 자랑하고 은근히 뽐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과 아볼로가 각각 설교할 때에 더 많이 은혜를 받은 자가 자연스럽게 승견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이 아볼로와 바울의 설교를 들었을 때에 더 큰 은혜를 받게 되면 그 목자를 더 좋아하고 더 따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목회자의 장점을 말하고 그 목회자의 능력을 말하는 것은 어쩌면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바울에게 은혜를 많이 받은 자는 바울을 더 사랑하게 되고 바울을 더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설교할 때에 마음의 상처를 받고 바울이 목회할 때에 바울과 부딪힌 고린도 교인들은 바울을 안 좋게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아볼로가 열정적으로 설교할 때에 아볼로에게 은혜를 많이 받은 자는 아볼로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볼로에게 꾸지람을 듣고 설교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다고, 성경을 그렇게도 모르냐고 면박을 당한 자는 결국 아볼로를 싫어하게 되고 바울이 더 좋다고 말을 합니다. 이렇게 고린도 교인들은 자신의 취향과 자신의 형편과 자신의 관계에 따라서 아볼로 계열과 바울 계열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이런 현상은 고린도 교회가 큰 교회로서 많은 성도들이 있었고 여러 걸출한 목회자들이 자주 다녀갔고 여러 번 설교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린도 교인들은 여러 목회자들 중에서 좋아하는 자와 싫어하는 자가 자연스럽게 생겨났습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 사람 아담을 창조하실 때에 아담에게 보, 모, 보, 모든 보이는 것만 믿고 이해하고 따르는 자로 그렇게 창조하지 않으시고, 아담에게 보이는 모든 것에는 그 이면에 하나님의 의도가 있고 그 내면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을 알도록 창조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아담은 겉만 보고 판단하는 그런 자가 아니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뜻과 섭리를 잘 이해하도록 창조된 자입니다. 다시 말해서 아담에게는 육적인 눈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눈이 함께 있었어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아는 영적인 눈을 아담은 갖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담의 동반자 하와는 아담이 바쁘게 모든 동물들과 자연을 관리하는 그 사역에 대해서 투정 부리지 않았고, 아담의 바쁜 사역 때문에 부부싸움을 하지 않았고 모든 것을 다 이해했습니다. 아담이 바쁜 것은 하나님께서 준 사역들을 잘 감당하기 위함이라고 그렇게 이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 아담과 하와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보이는 세상을 더 사랑했고 보이는 이 세상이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죄는 그렇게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아담과 하와의 죄가 시작되었고, 이렇게 타락한 후에 아담과 하와의 영적인 눈은 어두워져서 영적인 소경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영적인 소경이 된 후에 아담과 하와는 부부싸움이라는 생소한 사건을 자주 경험하며 살게 됩니다.
타락한 인간은 더 이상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게 되었고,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지만 더 이상 그것을 깨달을 수가 없는 영적으로 완전히 어두운 소경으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고린도 교인들은 큰 교회로서 그 당시에 걸출한 사역자였던 바울과 아볼로가 각각 설교하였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들의 엄청난 영향력으로 인해서 그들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는 좋은 현상이지만 그 다음에 그들을 따르는 자들끼리 대립하고 분쟁을 겪게 됩니다. 이 분쟁의 핵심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지도자가 더 우월하다는 그 내용이 핵심입니다. 또한 아볼로에게 지적당한 성도들은 바울을 좋아했고, 바울에게 지적당한 성도들은 아볼로를 좋아하는 이 편당 현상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은 때때로 아볼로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은 때때로 바울에게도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는데, 바울과 아볼로는 성격이 다르고 그 사역의 스타일이 다르고 대인관계의 스타일이 다르고 리더십의 스타일이 달랐습니다. 그런 것이 다르더라도 예수님은 얼마든지 바울과 아볼로의 성격과 스타일에 따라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여러 사람들의 다양한 스타일에 따라서 고린도 교인들을 골고루 모든 영양분을 공급해서 결핍함이 없도록 다양하게 먹이시고 양육해 주셨습니다. 그렇지만 고린도 교인들은 그렇게 바울과 아볼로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의 역사는 보지 않았고 단지 아볼로와 바울만 보았습니다. 아볼로와 바울을 움직이게 하시고 사역하게 하시고 말씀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의 역사는 도무지 볼 수가 없어서 각각 자기가 좋아하는 목회자들을 중심으로 편당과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은 사람은 볼 줄 알고 사역자는 볼 줄 알지만 영안, 즉 영적인 눈이 없어서 바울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보지 못했고 아볼로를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고린도 교인들의 가장 큰 문제는 어떤 사람을 움직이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보는 그 영안이 없었고, 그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서로 잘났다고 분쟁하는 죄악을 저지르고, 그 예수님을 볼 수가 없어서 사람의 겉만 보는 그런 미련한 분쟁을 겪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을 통해서 역사하시기를 기뻐하시고 제자들을 통해서 나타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의 이름으로 사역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역하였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이것은 제자들의 역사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인들은 영안이 없어서 사람의 겉만 보았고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전혀 보지 못했기 때문에 서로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 분쟁은 바로 영적 소경들의 분쟁이었고 싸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보지 못하는 자들이 교회에 모이면 교회는 늘 분쟁으로 얼룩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때때로 바울을 통해서 그리고 때때로 아볼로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한 신적인 존재이십니다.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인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하는지 잊어버리고 몰랐기 때문에 인간으로서 하나님을 섬기고 공경하는 방법까지도 예수님은 직접 몸으로 다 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의 핵심이고 이것이 종교개혁주의 신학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어떤 인간을 통해서도 사역하고 나타날 수 있는 신적인 존재와 신적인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인간이 성령 충만할 때에 예수님은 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사역을 하십니다. 예수님의 신성은 그 누구를 통해서도 말씀하시고 그 누구를 통해서도 사역하실 수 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바람으로도 불로도 풍랑으로도 마음대로 사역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신성으로 그 무엇을 통해서 사역할 수 있는 신적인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하물며 어떤 사람을 통해서도 예수님은 얼마든지 사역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에게 있는 그 신적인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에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셨고 하나님을 아셨습니다. 예수님의 영 안은 죄를 지은 인간처럼 어둡지 않았고 소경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영 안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다 알고 말씀하셨어요. 성경 요한복음 팔 장 삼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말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행하느니라. 예수님은 예수님이 본 것을 이 땅에서 모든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지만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그냥 자기 생각대로 말하고 자기 마음대로 말한다고 생각해서 예수님이 하시는 모든 말들과 분쟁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는 모든 말들을 의심했고 예수님이 하는 모든 말들을 거부했고 예수님이 하는 모든 말들을 그들은 왜곡시켰습니다. 예수님이 한마디 하시면 백마디로 그들은 예수님을 공격했고 예수님을 거짓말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은 보고 말한 모든 것을 종교 지도자들과 그 당시 백성들은 예수님이 안 보고 말했다고 거짓말이라고 면박을 줄 때 예수님이 얼마나 원통하고 얼마나 답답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열두 사도를 선택하시고 세우시고 훈련시키신 것은 앞으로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을 감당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비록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사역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셨지만 예수님이 자신의 사역을 열두 사도에게 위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들을 뽑으시고 이들에게 예수님이 갖고 있는 권능을 주셨고 예수님이 하시던 말씀을 대신 전하도록 그들을 임명하셨습니다. 그래서 열두 사도로 말미암아 귀신이 쫓겨나가고 병자들이 고침을 받고 말씀이 전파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구약의 하나님은 대제사장과 왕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의 말을 전했고 뜻을 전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대신해서 통치하도록 그들을 위임해 주셨습니다. 결국 사도들과 제자들을 외면하고 거부한 자들은 인간을 그냥 거부한 것이 아니고 바로 예수님을 거부한 것이고, 사도들과 제자들의 말을 듣지 않는 자는 바로 예수님의 말을 듣지 않는 그런 완악한 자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경 누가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 말을 듣는 자는 곧 내 말을 듣는 것이요, 너희를 저버리는 자는 곧 나를 저버리는 것이요, 나를 저버리는 자는 나 보내신 이를 저버리는 것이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의 사람들을 통해서 사역하기를 매우 기뻐하셨습니다. 그들이 바로 사도이고 제자입니다. 여러분, 영안, 즉 영적인 눈으로 보는 것은 무엇일까요? 도박에서 카드의 그 뒷면을 보는 것이 영적인 눈으로 보는 그런 능력일까요? 아니면 로또에 당첨될 가려진 숫자를 찾아내는 그런 능력이 바로 영적인 눈으로 보는 것일까요? 영안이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영적인 눈이란 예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나타나시고 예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사역하시는지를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적인 눈, 영안입니다. 어떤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 예수님을 느끼고 어떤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안다면 그 사람에게 섭섭하다고 분쟁을 하고 그 사람과 싸우게 될 수 있을까요? 절대로 그렇지 않을 거예요. 분쟁이란 영안이 열리지 않아서 예수님이 역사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우린 결코 사람과 분쟁하지 말고 반드시 사탄 마귀와 분쟁해야 하고, 반드시 죄악과 분쟁해야 하고, 반드시 예수님을 모르는 이 세상과 분쟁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예수님과 분쟁을 하고 예수님이 보내신 자와 분쟁을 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우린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어떻게 나타나는지 영안이 열려서 잘 볼 수 있는 그리스도 안에 성숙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모든 분쟁은 영안이 닫혀있는 자가 교회에 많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고린도 교회의 잘못을 정확하게 지적해 주시고 돌이키도록, 회개하도록 사도 바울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개입하셔서 사도 바울에게 비록 고린도 교회와 사도 바울이 지금 멀리 떨어져 있지만 무슨 문제인지 정확히 알게 해주셨고 고린도 교인들이 돌이키도록 그렇게 역사해 주신 것입니다. 교회와 교인들은 자주 실수하고 실패하지만 예수님이 돌보심으로 인해서 결국 승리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일어났던 그 전쟁의 수많은 고아들이 자라나서 한강의 기적의 역군이 되었고 한국의 번영을 일으키고 살고 있지만 지난날에 도움받은 모든 것을 잊으며 살고 있습니다. 언젠간 감사의 마음을 전해야지 하면서도 하지 못했어요. 선교사들을 파송한 미국 성도들과 미국 교회가 있었고 또 미국 교회와 성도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던 예수님이 계십니다. 모든 감사의 실체와 모든 감사의 원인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영의 눈, 영안이 활짝 열리면 한국 고아들을 돌보시는 바로 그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미국 교회와 미국 성도들을 움직여 주시고 헌금하게 하시고 미국 젊은이들에게 열정을 부어주셔서 선교사로 자원하게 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의 역사입니다. 모든 인간의 인생에 도움을 주시고 공부도 시켜주시고 직장도 주시고 배우자도 주시고 가정을 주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의 진정한 감사의 대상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 감사하면 결국 모든 자들에게 감사한 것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인간들이 이런 예수님께 나오지 않으면, 이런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결국 자신의 힘으로 인생을 살고 있는 줄 착각하게 되고 예수님을 업신여기게 되고 주변 사람들과 결국 날마다 싸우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께 나오면 자신의 주변이 모두가 자신을 돕는 예수님의 역사를 볼 수 있고 자신의 삶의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의 대리자인 것을 정확하게 믿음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디에 계시고 예수님이 무엇을 원하시고 예수님이 누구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역사하시는지 성도들이 모르게 되고 무지하게 되면 결국 분쟁에 깊이 빠집니다. 누군가와 늘 싸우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 당시 고린도 교회는 매우 훌륭한 교회였지만 결국 바울과 아볼로와 같은 사역자들을 겉으로만, 외모로만 바라보았습니다. 그 사역자들을 움직이는 예수님을 전혀 바라보지 못했어요. 우리 성도들도 교회에서 역사하시고 성도들 가운데 역사하시고 목회자들 가운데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모르면, 예수님을 볼 수 없으면 고린도 교인처럼 서로 분쟁하면서 인생을 그렇게 허비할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 맹인이 되는 성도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누구를 통해서 자신에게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누구를 통해서 역사하시는지를 알고 이것을 볼 수 있어야 진정한 성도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영안, 영적인 눈을 갖게 되는 것이죠. 부모가 따스한 사랑으로 자식을 돌보는 것은 예수님께서 그 부모를 통해서 자식을 따스하게 돌보도록 나타나셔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돌보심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는 감사할 줄 알면서 돌보시는 예수님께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영적인 눈이 아직 소경이고 영적인 눈이 아직 닫힌 불효자이고 큰 죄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성도들은 내 자신의 주변에서 누군가 따스한 말로 위로해주고 권면해주면 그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예수님을 느껴야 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모든 관계가 싸움과 분쟁이 아니라 모든 관계가 우정과 화해로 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세상에 볼 수 없고 세상에 알 수 없는 예수님을 보아야 하고 예수님을 알아야 합니다. 이단들은 거짓으로 성도들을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교회와 성도끼리 분쟁을 일으키고자 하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영안을 가진 성도들은 거짓 이단 목자를 따르면 안 되고 오직 참 목자이신 예수님만 따르는 예수님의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린 이제 영안을 갖고 사는 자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눈에 나타나고 보이는 것만으로 모든 것을 판단하고 생각하는 자가 되면 인생을 망치게 되고 가장 어리석은 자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예수님의 사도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예수님께 쓰임받는 자가 되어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신 위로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신 권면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대신 사랑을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전권 대사가 되어서 예수님이 원하는 위로의 따스한 말과 권면의 올바른 말과 또 따스한 사랑의 말로 힘을 주고 일으켜 세워주고 다시 높여주는 예수님이 마음껏 사용하시는 그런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남편은 아내에게 따스한 위로의 말을 해주고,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아내는 남편에게 감사의 말을 해주고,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부모는 자녀들에게 용기의 말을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대신해서 잃어버린 생명들을 마음에 품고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숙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화해와 예수님의 사랑의 도구로 사용되게 된다면 우리는 예수님을 대신하는 큰 영광을 얻게 되고, 예수님은 자신의 영광을 드러나게 한 자에게 영원한 천국에서 빛나게 해주시고 이 땅에서 예수님이 항상 복 주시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런 사람에게 예수님의 권세와 능력과 복으로 이 땅에서 마음껏 누리며 마음껏 행복하도록 마음껏 축복해 주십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그리고 영의 눈으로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주시는 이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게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